네, 안녕하세요. 풋온사입니다. 오늘은 지나간 이야기 김민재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스포츠조선에서 단독 인터뷰를 하였는데 그 대상이 김민재 이적 협상 대리인 앤드류 김 변호사였습니다. 쭉 읽어보면 일단 여러가지 오해가 날 수 있는 소문이 너무 많았고 오해가 생길 것 같아서 그런 의미로 인터뷰를 한번 해야겠다 라고 하였습니다. 인터뷰를 쭉 보자면 첫 번째, 베이징은 토트넘과 예전에 딜이 깨진 적이 있어서 토트넘의 연락에 대응하지 않았다. 가장 먼저 이 문제를 대리인이 해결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양측 조건이 달랐다. 차츰 좁혀나갔다. 거의 조건을 다 만족시켰다. 이적에 관련된 문제는 끝났다고 생각했다. 이 말대로라면 대리인은 여러가지 협상 내용을 주고받으면서 분명 어느 정도 이적이 가능한 조건까지는 협상을 진척시킨 것 같습니다. 세 번째, 9월 30일 중국 이적 시장 문이 닫히는 날이다. 영국은 10월 5일. 외국인 선수 쿼터가 문제였다. 저희 말하면 토트넘이 김민재 선수를 받아놓고 10월 5일까지 외국인 선수 쿼터를 해결했으면 했다. 9월 30일 새벽 1시 반에 토트넘에서 연락이 왔다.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중국이 제시한 마감까지는 해결이 안 된다. 김민재에 대한 관심은 변함이 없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약간 아리송하면서 핵심인 것 같은데, 외국인 선수 쿼터 해결 문제에 대해서 베이징 쪽이 아니라 토트넘 쪽에서 해결을 못했다고 하는데, EPL은 그래도 외국인 선수 제한이 좀 자유로운 편이죠. 베이징 쪽은 사실 김민재 선수 이적을 대비해서 대체자인 슈니치 선수도 영입해서 데려온 상태였고, 그렇다면 토트넘에서 발생 가능한 문제는 homegrown 관련 문제인 것 같습니다. 프리미어리그는 25인 스쿼드 가운데 최소 8명의 homegrown 선수가 필요합니다. 그럼 homegrown을 제외한 나머지인 17명의 외국인 선수를 쓸 수 있다는 말인데, 현재 토트넘 스쿼드를 살펴보면 조하트, 탕강가, 도어티, 알리, 윙크스, 베일, 케인 7명의 homegrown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다른 외국인 선수를 데려오기 위해서는 기존 스쿼드에 있는 선수를 내보내야 하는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토트넘이 김민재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반드시 내보내야 되는데, 아마 이 문제가 현실적으로 바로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가 아니었나 추측이 됩니다. 이런 문제가 이적시장 마감일이 다른 리그 간의 거래에서 생기는 변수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즉 간단하게 말해서 토트넘이 누군가를 내보내야 김민재를 데려올 수 있는데 누군가를 내보내지 못해서 김민재를 그 안에 데려오지 못했다. 그리고 중간에 터져나온 라초 이적설에 관해서도 이야기를 하였는데 베이징 구안 리밍 단장에게 확인했다. 라초는 관심이 있다 정도였다. 언론에 흘러나온 분위기는 뭐 거의 라초가 확정이 돼가지고 챔스를 뛰냐 마냐 뭐 그 정도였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터뷰를 보면 대리인이 계속 베이징 쪽을 굉장히 치켜세워주는데 당연히 진심 플러스 거기에 추후 협상을 원만하게 풀어나가기 위한 사전 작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김민재 선수의 여름 이적 시장은 진짜 끝이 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겨울 이적 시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 일정이 바뀌지 않는다면 1월부터 열리게 되는데 과연 토트넘이 다시 김민재 선수를 데려가려고 할지, 혹은 다른 유럽 팀들이 영입을 시도할지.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